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서 33장 6절에서 9절입니다. 예레미야 33장 6절에서 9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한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아멘. 오늘 오후의 말씀 제목은 올무를 벗어버리자입니다. 제가 설교를 1시간짜리를 준비했는데 지금 25분이 돼가지고 4시 반까지 해도 됩니까? 돌에 맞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 20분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좀 설교 좀 이상하더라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지금 신천지 때문에 굉장히 난리라고 어제 박자영 장로님께서도 그 집중훈련 때 포럼을 아주 적나라하게 하셨는데요. 근데 그 신천지인 사람들 대부분이 거의 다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출신이죠. 그리고 또 복음이 최고다 해가지고 이렇게 다락방으로 오신 분들도 거의 대한예수교 장로이잖아요. 자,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헌신 봉사를 하는데도 이놈의 것이 변화가 안 일어나. 변화가. 속에서는 늘 분노가 막 치밀어 오르고 상처가 내 발목을 잡고 끊임없이 갈등을 하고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늘 새로운 것을 막 찾아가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후대, 렘넌트, 또 이것들이 잘 돼야 되는데 이 세상을 보면 장담할 수, 믿을 수가 없어요. 후대를. 과연 이 믿을 만한가? 과연 이 그 앞가림 제대로 하겠는가? 과연 이 후대들이 이 교회의 기둥으로 잘 자랄 것인가? 좀 믿음이 갑니까? 좀 불안합니까? 내 자식들 보면은. 대답 안 하신 거 보니까 뻔합니다. <laughs> 무슨 대답 하실지. 그리고 뉴스를 켜기만 하면은 이 경제 문제가 정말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죠. 그런데 왜 이런 문제가 생기고 있느냐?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냐? 우리가 그토록 바라고 원하던 이 세계화 시대가 눈앞에 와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를 하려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실제로 세계화가 되니까 어떻습니까? 굉장히 어렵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세계화가 됐다는 말은 자유롭게 무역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다. 그리고 이제는 경쟁도 우리끼리만 하는 경쟁이 아니라 창원 사람들끼리만 하는 경쟁이 아니라 전국의 사람들, 전 세계 사람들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 시대가 왔다. 그 뜻이죠. 요즘에는 시골에 있는 학원도 이제는 강사가 따로 필요가 없대요. 창원대, 경남대 나와가지고 경상대 나와가지고 학원에 이력서 내면 퇴짜 맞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서울에 있는 스카이 대학 졸업한 학생들이 인기 있는 강사들이 모니터로 나와요. 모니터로. 경쟁이 안 돼. 그리고 필리핀의 이 사람들이 전화만 하면은 바로 필리핀 사람하고 연결돼 가지고 영어로 이렇게 교육을 받잖아요. 무한 경쟁 시대가 지금 우리 눈앞에, 우리 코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그 교회도 마찬가지. 교회도 이제 인터넷이 다 보급이 돼가지고 전국 전 세계 한다 하는 좀 내로라 하는 목사님들의 설교를 누구나 자유롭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아주 자유로운 시대가 됐는데 이렇게 교육, 문화. 당연히 기업체도 이런 어마어마한 전쟁 속에 총성 없는, 포성이 없는 전쟁을 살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누가 안 죽였는데 죽은 사람 많잖아요. 안 죽였어. 안 죽였는데 뉴스만 보면은 몇 명 죽었다. 하루에 한 시간에 한 명씩 죽는다. 막 자살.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근데 이런 세계화 시대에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제일 큰 문제가 뭡니까? 적자 생존. 그래서 1%도 안 되는 인구가 전 세계 돈의 50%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 자녀만큼은, 우리 렘넌트만큼은 1%가 돼야 돼요. 0.1%, 0.0001%, 0.000000001%가 되게 하려고 굉장히 힘을 쓰고 애를 쓰고 기도하고 언약 잡고 열심히 기도하는데 거의 대부분은 0.1%가 아니라 99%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옛날에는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고 간다고 했는데 중간도 안 가. 부자 아니면 가난뱅이, 이런 시대가 지금 계속해서 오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교육도 1%를 위한 교육이 되다 보니까 1%를 행복하게 하는 교육이 돼가지고 반대로 말하면 99%를 불행하게 만들고 99%를 패자로 만드는, 패잔병으로 만드는 교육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잖아요. 여러분은 경제적으로 따져봤을 때 1%입니까? 99%입니까? 저는 1% 아니에요. <laughs> 근데 세상 교육 자체가 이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성공해야 돼, 1등이 돼야 돼 가르치는데 반대로 말하면 너는 실패자야, 너는 패배자야, 너는 거지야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앞장서 가지고 교회들도 응답받아야 돼. 세계복음화 해야 돼. 1%가 돼야 돼. 엘리트가 돼야 돼. 시대적인 제자가 돼야 돼. 반대로 말하면 너는 세계복음화도 못하고 너는 엘리트도 안 되고 너는 실패했고 너는 가진 것도 없고 너는 장가도 못 가고 너는 결혼도 못하고 애도 못 낳고, 지금 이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말은 안 하는데 또 말로 표현해서 하는 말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합니까? 이거를 지금 시대, 이 세계화 시대를 돈의 노예가 된 시대다. 돈이 최고. 성공 지상주의가 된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노예를 만드는 시대를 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 험악한 세상에. 성경에 보니까 모세가 보란 듯이 보기 좋게 자기 백성을 이끌고 홍해를 딱 건넜습니다. 지팡이를 팍 해가지고 홍해를 건넜는데, 정상적인 지도자 같으면 이게 뭡니까? 유턴해야 돼, 유턴. 애굽을 지키던 훌륭한 지도자들이, 왕들이 다, 대통령, 군인들이 다 죽었는데 이제 무혈 입성하는 게 무혈 입성. 병사들은 다 수몰당하고 이제 노예됐던 사람이 졸지에 지배 계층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유턴도 하지 않고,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셨는데 제일 먼저 어디로 가야 되냐? 제사장한테 가야 돼요. 제사장, 야, 나 봤냐? 나 살아났어. 내 심장 뛰지? 확실히 죽인 거 맞지? 나 살아난 거 맞지? 어때? 나 이단 아니지? 증명해 보여야 되는데 어디로 갔습니까? 도망간 제자들한테 찾아갔어요. 부활한 거에 대해서는 제사장이나 정치인들한테 한마디 얘기도 안 하고 도망간 제자들을 데리고 40일, 유턴하지 않고 광야로 40년.
백성들의 원성은 아주 설득력이 있어요. 빨리 돌아가자. 빨리 애굽으로 가자. 그런데 악독한 지도자지, 따지면 모세가 지독하게 나쁜 사람이지. 40년 동안이나. 왜 그래요? 올무를 벗어버리라고. 올무를 벗어버리시기 바랍니다. 2차 대전 이후에 일본에서는 제일 부흥한 곳이 교회였다고 합니다. 교회. 교회마다 막 사람들이 가득가득 차가지고 부흥운동이 막 일어났대요. 패전국에서 이제 소망이 없으니까 교회라도 가자, 은혜 받자 막 그랬는데 세월이 지나고 나서 지금은 어때요? 선교사들의 무덤이 바로 일본이래요, 일본. 저희 동기도 몇 명 갔는데 굉장히 고생하고 있어요. 우리 교회에 막 2명 왔어, 3명 왔어, 할렐루야 막 이렇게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중국은 2차 대전 이후에 공산화가 되면서 가장 많이 핍박당한 사람들이 기독교인들. 그런데 지금은 인구가 1억 명을 육박한다고 합니다. 그 왜 그럴까요? 일본에서는 문화센터를 만들어가지고 댄스 가르치고 노래 가르치고 뭐하고 이거하고 저거하고 해가지고 복음은 사라지고 기도는 사라지고, 중국은 계속해서 그냥 핍박을 하는데 한번 걸렸다 하면은 기본 20년, 감옥생활 20년, 뭐 10년. 그런데 감옥에서 나오니까 이 사람이 말 한마디 하면은 교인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가지고 막 그 어마어마한 구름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교회로, 지하교회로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성공하고 싶습니까? 부자 되고 싶습니까? 올무 먼저 벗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올무. 올무. 내가 지금 이상하게 나도 혹시 여기에 빠지지 않은가? 살아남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가? 복음이 내 성공의, 내 목적 달성의 도구입니까? 아니면 복음 자체가 인생의 목적입니까? 복음 갖고 삽니까? 복음을 위해서 합니까? 내가 복음 때문에 살다가 기도하고 전도 때문에 살다가 가난하게 남에게 내세울 거 없이 살다가 죽을 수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평생 동안 내가 이 비정규직으로 하루하루 그냥 그저 그렇게 남에게 내세울 거 없을 만큼 그냥 그저 그런 사람으로 살 가능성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런데 이제 그런 시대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오고 있어요. 이런 이 우리나라 세계화 시대가 돼가지고 신자유주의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런 시대를 벌써 20년 전에 예언을 했어요. 우리나라가 IMF가 되면서 앞으로 우리나라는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되고 있고 되었고, 이 길을 유럽에서 걸어왔어요. 미국도 거쳐왔어요. 일본도 거쳐왔어요. 우리나라도 이제 이 길을 걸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과거의 영화를 바라보고, 과거에 나는 얼마를 벌었는데, 연봉이 얼마였는데, 내 과거에 내가 해가지고 땅이 지금 얼만큼 있는데, 내 자녀가 그 영화를 누릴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왜냐? 그 돈이라는 것도 왜 우리나라가 그렇게 돈도 많고 원조도 받고 이렇게 잘 살았을까요? 60, 70년대, 80년대, 뭐 90년대 가장 행복한 그런 시기를 왜 살았을까요? 우리나라는 분단 국가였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의 마음을 뺏기 위해서는 자본주의 국가들이, 민주주의 국가들이 우리나라를 막 도와줘야 돼요. 전략적으로. 우리가 잘나서, 아, 우리는 젓가락을 사용하는 아주 훌륭한 민족이야. 아, 우리 민족은 역시 뭐 마늘을 먹고 땡초를 먹고 그래가지고 아주 그냥 근성 있는 훌륭한 민족이야. 그런 것 같은데 더 매운 거 먹은 멕시코 사람들은 가난해요. 젓가락, 뭐 다른 나라도 젓가락 많이 사용합니다. 왜 그런데 지금은 또 못 삽니까? 힘듭니까? 그 선진국이라는 나라가, 민주주의라는 나라, 미국, 대표적으로 미국이라는 나라가 북한보다는 잘 살아야지 북한한테 안 넘어가겠냐, 그런 거예요. 전략적으로. 뭐 미국 좋아하는 사람들 많고 북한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정말 소망 없습니다. 오직 USA는 소망 없어요. 제가 캄보디아 학생들을 만나고 있어서 그 학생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나누면서 그 역사를 좀 이제 보고 듣고 읽으면서 배우는데, 우리나라는 뭐 광주에 민주화운동 일어나가지고 뭐 몇천 명 뭐 죽었다 그러잖아요. 몇백 명인지 잘 모르겠어요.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정말 나쁜 독재자, 나쁜 놈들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미국이 막 힘을 써가지고 뭐 우리가 자유롭게 됐다, 뭐 김대중이 살아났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캄보디아는 몇 명 죽였습니까?
200명? 200만 명. 창원 마산진의 인구의 2배. 2배를 죽였는데 뭐 유엔 미국에서 막 압력을 가했습니까? 모르는 척 그냥 눈 감고 있었어요. 모르는 척. 왜냐? 이익이 안 되니까. 우리의 소망은 북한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고 러시아도 아니고 미국도 아니고 아무 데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빨리 올무를 벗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올무를 벗어버릴 것이냐? 하나님의 비밀, 그 비밀을 뭘로 찾는다고요? 기도로. 그때 당시에 바울은 가장 외롭고 가장 비참하고 가장 힘든 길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전 유럽을 변화시킨 가장 영향력 있는 지도자 누구였습니까? 바울. 사무엘하 22장 22절 3절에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견고한 요새시며 나를 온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이다. 다윗이 자랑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의 비밀이 있었습니다. 왜 기도해야 되느냐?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는 분. 세계화를 만드시는 분은 누구요? 하나님. 모든 사람을 전 세계의 0. 몇 퍼센트의 소수의 사람이 지배하는 돈 노예 시대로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 그 사람들하고 경쟁해서 싸워서 이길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렇게 하셨어요. 그 일을 만드는 여호와. 일을 만들어요. 그리고 일을 성취하시는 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니까 우리나라 경제가 이런 거예요. 하나님 허락하셨으니까 지금 세상이 이런 겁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나도 똑같이 돈의 노예로, 성공의 노예로, 이렇게 노예로 막 파고 들어가야 됩니까? 아니죠. 이거 세상, 이 상황을 봐야 되잖아요. 이 현실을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최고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가장 우선순위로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새벽부터 뭐 하셨습니까? 기도하시면 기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는데, 그러면 나는 우선순위가 뭡니까? 나. 우선순위가 뭡니까? 우선순위. 가장 최고 우선순위를 기도로. 자칫 잘못하면 노예가 돼. 노예가 돼. 자칫 잘못하면 내 자녀를 훈계한다는 것이 돈의 노예로 만들어요. 성공의 노예로 만들어요. 나도 불행하고 내 자식도 불행하고 교인도 불행하고 성도들 다 불행하고 다 불행하게 만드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이 사탄 마귀가 호시탐탐 약점만 골라가면서 노려가지고 이 괴롭히는데 마귀가 숨어 있습니까? 저기 도망가 있습니까? 호시탐탐 노리는데. 그래서 기도하려고 하니까 우리에게 말씀이 필요합니다. 왜냐? 디모데후 3장 16절 17절에 새파란 부목사가 장로님들한테 기도하세요 그러면은 할렐루야 아멘 내일 새벽 기도 나와야지 그런 사람 있습니까? 절대로 니나 잘해라 그러지. 절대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구나. 그 감동받는 사람은 아마 지구상에 아마 없을 거예요. 제 불신앙인지 모르지만 없을 거예요. 말로 해서는 안 돼. 말로. 아무리 말해도 안 통해. 말씀은 사람을 교훈하고 바르게 하고 책망도 하고. 여러분 누구 잔소리 듣기 싫으시면 말씀을 읽으십시오. 말씀. 말씀 안에서 교훈을 얻으세요. 책망도 받으세요. 왜냐하면 말씀이 <clears throat> 어떤 능력이 있느냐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나에게 정말 내 심정을 정말 어떻게 싹 가려운 데만 긁어주고 정말 아픈 데만 딱 쓰다듬어주고 그런 전지전능한 사람은 우리 교회에는 아무도 없어요. 우리 교회만 없냐? 다른 교회도 없어요. 우리 목사님만 그러냐? 다른 목사님도 그래요. 나를 따뜻하게 부드럽게 사랑의 눈길로 사랑의 이런 손길로 도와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밖에 없냐? 말씀밖에 없어요. 또 말씀 그러니까 귀로만 뭐 들으려고 하시는데 성경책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올무를 벗어버리려면 읽어야 돼요. 읽어야 돼요. 듣고 읽어야 돼요. 왜냐? 잘못된 사람을 돈의 노예로, 성공의 노예로 어떤 방법으로 만들었어요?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5학년, 6학년, 중1, 2, 3, 고1, 2, 3, 대 1, 2, 3, 4, 군대 2, 1, 2년, 직장생활, 가정생활, 이거를 각인시켰단 말이죠. 얼마나 요즘이 영악한 시대냐면 요즘 애들이 영악하다, 뭐 이상하다 그러잖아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림책, 동화책을 보면은 옛날에는 옛날 옛날에 무슨 일이 있었는데 어땠단다, 그래 바르게 살자, 착하게 살자 그랬는데 요즘에는 어떠세요? 어떤지 아세요? 옛날에는 뭐 옛날 옛날에 곰 한 마리가 있었는데 곰이 사과를 따먹었는데 두 개를 따먹었어. 또 어떤 여우가 포도를 세 개를 따먹었어. 다 해서 몇 개 따먹었을까요? 무슨 교육이 아니라 수학이죠, 수학. 수학이 뭐예요? 돈. 어릴 때부터. 말귀도 못 알아듣는 그때부터 숫자를 가르치고 돈을 가르치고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이런 거 가르치고 완전히 철두철미하게 노예로 만들고 있습니다. 많이 가르쳐요. 많이 많이 가르쳐가지고 유태인을 능가하는 사람 만들어야 되겠는데 둘 중에 하나예요. 망하든가 <laughs> 망하든가 크게 성공하든가 둘 중에 하나인데 아마 전도는 못할 것 같아요. 아마 전도는. 그리고 <clears throat> 시편 119편 제일 긴 성경 구절인데 시편 중에서 한번 이거를 보십시오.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유태인의 조상들이 어떻게 해서 유태인들이 세상을 정복했고 그 신앙을 우리에게 전수해 주려고 어떻게 그 희생과 노력을 했는지 한 번은 이걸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를 모델로 삼아야 돼요. 우리 모델, 신앙의 모델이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으로 모든 것을 기준으로 삼고 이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올무를 벗어버리고 그리스도를 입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는 돌에 맞아서 침을 뱉음을 당하면서 욕을 얻어먹으면서 창에 찔려가지고 머리에 가시면을 써가지고 죽으신 분, 그렇게 살았어요. 우리도 지금 시대가 정말 내일을 자랑할 수 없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고, 그것이 나도 모르게 그냥 올무가 돼가지고 나를 영원한 불행한 사람으로 만들고 있잖아요. 내 팔자가 뭐야? 내가 왜 이 모양 이 꼴이지? 왜 상황이 이렇게 변하지가 않지? 계속 이렇게 마귀는 숨어있고 나를 피해자로 만들고 있습니다. 정말 속지 말고 그리스도로 옷 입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복음, 구원의 복음, 온 세상 살리는 복음으로 내가 살고 정말 잘못된 올무를 벗어버리고 정말 그리스도로 옷 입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연도 역사하심이 정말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날마다 승리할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